안녕하세요. 무한 나누리 난원입니다. 저희 나누리 난원에선 요즘 소장가 분들과 상인분들 모든 애라님 분들께 보다 좋은 종자 저렴하게 판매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종자 저렴하게 드리니 잘 골라보세요. 오늘의 첫 번째 난초 환엽성의 황중투입니다. 두터운 엽성의 잎 마무리 좋으며 가격도 저렴합니다. 좋은 환엽성 황중투 25만원에 드립니다. 예쁘게 잘생긴 환엽성 황중투 길러보세요. 두 번째 난초는 금계열 산반중투입니다. 요 난초는 본인이 여러 화분 기르고 있으며 저렴한 가격이지만 종자성은 우수한 품종입니다. 조금 약한 듯하여 저렴한 가격 15만원에 드리니 잘 길러보세요. 세 번째 난초 역시 금계열 산반중투입니다. 두 번째와 동일품이며 건강한 두촉입니다. 무늬도 아주 좋고요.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품종입니다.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실물 보시면 정말 저렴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
네 번째는 단단한 단엽성의 정통 두화변입니다. 시커먼 진청이며 두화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 없는 전통 두화변입니다. 여배로도 좋고요. 꽃도 기대되는 품종입니다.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9만원에 드립니다. 오늘의 마지막 난초는 너무너무 화려한 다이품입니다. 산반 중투, 서반 중투, 서반, 소호반으로 보이는 다이품 저렴하게 잘 길러보세요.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엽성도 좋고요. 무늬도 좋습니다. 오늘의 난초는 여기까지이고요. 내일은 보다 좋은 종자 저렴하게 영상 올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